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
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언니들이 예.
제가 예, 제 애교가 아니라 저는 예.
다른 버전의 네, 오빠의 애교를 가지고 있어가지고
아, 다른 버전.
예.
네.
다른 버전.
예. 제가 평소에 그 걸 크러쉬라는 이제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서 예, 터프 버전 좀 뒤돌아서 시작할게요.
터프 버전?
아하.
오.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
오, 걸 크러쉬 수아.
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.